야고보서 4장 1절로 6절 말씀 저희 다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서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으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는 지금 오징어 게임이라는 설교 시리즈를 하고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은 450억 원의 상금을 차지하기 위해 참가자들이 목숨을 걸고 벌리는 서바이벌 게임에 대한 드라마입니다. 그런데 왜 이 드라마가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까? 그 이유는 오징어 게임이 현 시대적 정서를 잘 반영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대를 형성해 줍니다. 특히 요즘은 코로나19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 사는 것이 더 어려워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남을 지게 만들어야 내가 이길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삽니다. 그래서 이 드라마는 현대인들의 이런 삶을 단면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게임에 참가한 사람들은 전부 6개의 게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매 게임마다 이겨야 다음 게임에 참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명의 승리자는 450억 원의 상급을 받게 됩니다. 즉, 최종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는 다른 455명을 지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최후의 승자가 되기 위해 생존 경쟁의 게임을 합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달고나 뽑기, 줄다리기, 구슬치기, 다리 건너기, 오징어 게임.
어릴 적 친구들과 재미로 했던 게임들이 치열한 생존 경쟁의 게임으로 변합니다. 아무리 많은 희생자들이 생겨도 게임은 계속되고 동시에 상금은 불어납니다. 상금이 점점 더 많아집니다. 오징어 게임은 자신이 이기기 위해 남을 죽게 만드는 인간의 이기심과 자기 보호 본능을 잘 보여줍니다. 그래서 다른 참가자들을 함께 살아가야 할 이웃으로 보지 않고 경쟁자들로 봅니다. 다른 사람의 실패가 나의 승리라는 생각으로 서로 경계하고 의심하고 경쟁하는 인간의 죄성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이런 생존 경쟁의 게임은 우리의 일상생활에 그대로 매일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생존 경쟁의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 매일 투쟁을 합니다. 요즘 사람들은 이런 약육강식의 법칙을 믿고 살고 있습니다. 약한 자가 강한 자에게 먹힌다고 생각합니다. 강한 자가 약한 자를 희생시켜야 번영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사실입니까? 우리는 동물들과 같이 약육강식의 법칙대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까? 그러므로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이 드라마를 보았다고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현대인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았다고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이렇게 약육강식의 법칙대로 살고 있는 사람들을 보고 매우 슬퍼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잘못된 생각으로 다른 사람들을 이기기 위해 사는 것을 보고 매우 안타까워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야고보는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첫째로 저희가 읽은 말씀 가운데 1절로 2절 상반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정욕적으로 싸우면 안 됩니다. 우리는 정욕적으로 싸우면 안 됩니다. 1절과 2절 상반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이들은 의로운 삶을 살기 위해 화평한 삶을 살지 않고 서로 싸우며 다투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물었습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그리고 그의 대답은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이었습니다. 이곳에 정욕이라는 단어는 헬라어의 헤도논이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육체적 쾌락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이들은 자신의 육체적 쾌락을 추구하는 삶을 살기 위해 서로 싸우고 다툰 것입니다. 이들에게는 자신의 육체적 쾌락을 추구하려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육체적 쾌락이 이들이 하는 모든 것을 지배했습니다. 그리고 그 무엇도 그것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즉 이들은 어떤 방법으로라도 육체적 쾌락을 추구하고자 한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했습니다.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서로 싸우고 다툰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징어 게임에 참가한 참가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해서라도 다른 사람에게 이겨서 상금을 차지하고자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 서로 싸우고 죽이는 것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다른 사람을 이겨서 상금을 갖고자 했습니다. 모두가 이런 마음으로 상금을 차지하려고 하니까 서로 싸우고 죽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들은 모두가 자신이 상금을 차지하는 최후 승리자가 되고자 했습니다. 이들은 자신이 승리자가 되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모두 패배자로 만들어야 했습니다. 남이 죽어야 자신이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으로 사는 사람들은 모두가 죽는 세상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갖고 삽니다.
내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을 밟고 올라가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실패하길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과 항상 경쟁을 합니다. 다른 사람이 실패해야 내가 승리한다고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경계하고 의심하고 미워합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갖고 산다면 이 세상은 지옥과 같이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져야만 내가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며 삽니다. 그래서 자신의 이익만 추구하는 삶을 삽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런 삶을 살지 말라고 말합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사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세상은 서로 공존하기 어려운 세상이 됩니다. 남이 져야 내가 이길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은 서로 속이고 거짓말하고 약한 사람을 짓누르고 다른 사람을 이용하고 죽이게 됩니다. 야고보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우리는 정욕적으로 싸우면 안 됩니다. 우리는 정욕적으로 싸우면 안 됩니다. 또 둘째로 저희가 읽을 말씀 가운데 2절 하반절에서 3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참다운 축복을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참다운 축복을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2절 하반절에서 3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야고보는 이들이 서로 싸우고 죽이고 해도 원하는 것을 받지 못하는 이유를 말해 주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부모를 잘못 만나서입니까? 배우자의 탓입니까? 좋은 대학을 못 나와서입니까? 또 운이 나빠서입니까? 아닙니다. 이들이 원하는 것을 갖기 위해 싸우고 죽여도 얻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께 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정욕으로 쓰려고 서로 싸웠고 하나님께는 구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들 중에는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갖기 위해 기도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원하는 것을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이들은 기도는 했지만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렇게 정욕으로 쓰려고 무엇인가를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시지 않으십니다. 자신의 육체적 쾌락을 위해 구하는 것들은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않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육체적 쾌락을 추구하는 마음으로, 그런 정욕적인 마음으로 서로 다투고 싸웠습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서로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또 하나님께 구해도 잘못된 동기를 가지고 구했기 때문에 그 기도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기도를 자신들의 정욕을 추구하는 도구로 삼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징어 게임에 등장한 참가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들은 정욕적인 마음으로 돈을 추구하다가 돈을 다 날려버렸습니다. 그리고 정욕적인 마음으로 상금을 차지하기 위해 서로 다투고 싸우고 죽였습니다. 이들은 모두가 자신들의 힘으로 생존 경쟁을 해야 한다고 믿으면서 이렇게 산 것입니다. 이들에게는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아예 없었습니다. 또 오징어 게임에는 그리스도인이 등장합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께 자신이 그 게임의 최후 승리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하지만 그가 드린 기도는 야고보가 말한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는 기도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들은 이렇게 살면 안 됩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내 힘만으로 무엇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남이 실패해야만 내가 이긴다고 그런 생각을 갖고 싸우고 다투면 안 됩니다. 참다운 행복은, 참다운 축복은 내가 내 방식대로 내 힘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참다운 축복은 하나님만 주실 수 있습니다. 세상적 축복은 부자가 되게는 할 수 있어도 풍성한 삶을 살게는 해주지 못합니다.
세상적 축복은 몸에 좋은 음식은 먹게 해줘도 건강하게는 해주지 못합니다. 세상적 축복은 비싼 자동차는 살 수 있게 해줘도 사고를 막아주지는 못합니다. 참다운 축복은 하나님만 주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참다운 축복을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참다운 축복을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또 셋째로 저희가 읽은 말씀 가운데 4절로 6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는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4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이 말씀은 사람들의 영적 간음에 대해 꾸짖고 있습니다. 이곳에 간음한 여인들이라는 말은 영적 간음을 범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신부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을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영적 간음을 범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솔직하면서도 굉장히 충격적인 표현입니다. 하지만 세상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영적 간음을 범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도 사랑할 수 있고 예수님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과 예수님은 정반대입니다. 이곳의 세상이라는 단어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는 그 세상과는 다른 뜻입니다. 이곳의 세상이란 사탄이 지배하는 죄로 물든 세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악한 세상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악한 세상의 가치를 따라 산다면 하나님의 기준에 어긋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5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셔서 우리 안에 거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세상의 다른 것들을 사랑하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시기하십니다. 우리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우리의 유익을 위해 시기하십니다. 인간들이 시기하는 것은 자신의 이익 때문에 남이 잘 되는 것을 시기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시기하시는 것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유익을 위해 우리가 잘못된 행동을 하면 시기하시는 것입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것은 영적 간음을 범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세상을 동시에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욕적인 마음으로 세상을 사랑하면 하나님께서는 시기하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시기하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말씀을 새겨들어야 합니다. 이 말씀은 결코 그냥 한 말이 아닙니다. 이 말씀에 거역한다면 우리는 상당한 결과를 반드시 받게 될 것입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도 사랑하고 하나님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영적 간음을 범하는 것입니다. 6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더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사랑의 높은 기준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 기준에 합당한 사랑을 보기 원하십니다. 하지만 그의 은혜는 그가 원하시는 것보다 더 큽니다. 우리로 세상이 주는 시험을 이기고 하나님께 온전히 충성하게 하기 위해 그 은혜를 주셔서 우리들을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는 교만해서 내가 모든 것을 더 잘한다고 생각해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추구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그 무엇보다도 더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우리의 주님으로 삼아야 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어떤 영역들에만 주님이 되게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모든 영역에 하나님이 우리의 주님이 되시게 허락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들은 미워해도 된다는 말입니까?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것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다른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가장 큰 계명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 말씀하신 후에 둘째로 큰 계명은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은 첫째 계명과 같이 중요합니다. 둘 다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은 분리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다른 사람들을 사랑해야 합니다. 분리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징어 게임이 진행되는 작은 섬과 같이 하나님이 없는 세상에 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무인도에서 생존 경쟁을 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축복해 주시기 원하십니다. 가장 좋은 것으로 축복해 주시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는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오징어 게임에 참가했다가 그 게임에서 지면 어떻게 됩니까? 그 결과는 죽음입니다. 그 게임에 참가한 사람들은 첫 번째 게임을 진행하기 전까지는 게임에 지면 죽는다는 사실을 모르고 게임에 참가합니다.
처음에는 몰랐지만 게임에 지면 죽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그 사실을 알고도 게임을 그만두지 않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생존 경쟁 게임에 끝까지 참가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이들은 오징어 게임이나 자신들의 현실이나 다른 것이 하나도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오히려 오징어 게임의 세상이 자신들의 현실보다 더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생존 경쟁의 세상에 살고 있다고 믿습니다. 강한 동물이 약한 동물을 잡아먹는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기기 위해 다른 사람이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절대로 사실이 아닙니다. 특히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생존 경쟁의 법칙대로 살면 안 됩니다. 그 대신 우리는 사랑의 법칙대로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적어도 다른 사람도 이기고 나도 이기는 세상을 만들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져야 내가 이길 수 있다는 생각은 기독교적인 생각이 절대로 아닙니다. 성경적 가르침이 절대로 아닙니다. 내가 이기고 남이 지는 세상을 만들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결국 나도 죽고 남도 죽는 세상을 만듭니다. 오징어 게임과 같은 세상을 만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적어도 나도 이기고 남도 이기게 하는 세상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만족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 예수님께서 하신 것을 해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나는 져도 다른 사람들을 이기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모든 것들을 전부 다 희생하셨습니다. 우리들의 죄값을 대속해 주시기 위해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은 죽어도 우리를 살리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우리들이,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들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 예수님께서는 2000년 전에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이 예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적어도 나도 이기고 다른 사람들도 이기는 세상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것보다 더 헌신된 예수님의 성숙한 제자들은 나는 져도, 나는 손해봐도 다른 사람들이 이기는 세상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살아야 하는 방법입니다. 예수님을 본받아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 우리의 유익도 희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에게 그 예를 보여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